반갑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 통깡입니다. 기존에 있던 통깡 캐릭터 공모전 시참 컨텐츠는 자유주제이기 때문에 쓰리디 영상 작업, 게임 제작, 피규어 제작 이런 괴물들 때문에 잘 그린 일러스트 같은 것들이 묻혔단 말이죠. 일러스트도 되게 힘든 건데 그래서 밸런스 패치를 어떻게 해야 할까 생각을 해봤는데 주제를 정해서 공모전을 열면은 완화가 될 것 같더라고요. 전처럼 막연히 통깡으로 뭐 만들기 크크 이게 아니라 통깡 야드랑이 공모전 이렇게 정해버리면은 주제를 정해줘 버리니까 난이도는 쉬워져도 창작의 폭이 제한되어 버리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이런 식으로 메스가키 통깡을 주제로 해서 공모전을 열게 되었습니다. 주제와 규칙에 맞는 창작물을 제작해서 고정 댓글에 남겨놓은 통깡 쉘터 메스가키 공모전 게시판에 본인 디스코드 아이디와 함께 작품을 남겨주시면은 사월 칠일 오늘 기준 이 주 뒤에 생방송에서 확인하고 일 등부터 사 등까지 뽑아서 이번에 준비한 초호화 특급 상품 네 가지들을 일 등부터 순서대로 수여하는 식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들 감사합니다.